초보 유튜버 삼 개월 차에 깨달은 것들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어, 유튜버 되는 거를 고려하거나 아니면 시작한 지 뭐 일 개월 정도 돼서 방향성을 잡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먼저 보고 유튜브를 시작했더라면 어, 저는 많은 도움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유튜버로서 어떤 컨텐츠를 할지를 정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으로 그 유튜브라는 공간을 인테리어하고 그 다음에 스스로 컨텐츠라는 물건을 만들어 채우고 결국 유튜브는 나만의 공방이 되는 거죠. 온라인에 있는 공방이죠. 그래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힐링처가 되어야 합니다. 저의 경우에는 초보 영어, 평신도 성경 읽기, 오십 대 동기부여로 채우고 있는데요. 어, 장점은 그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갖다 다 할 수 있으니까 작업이 즐겁지만 단점은 만들어야 하는 영상이 좀 많죠. 주제별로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야 되니까요. 그 두 번째 항목은 영상의 첫 이미지는 썸네일이 좌우한다입니다. 썸네일인데요. 대표 이미지고요. 그 인테리어가 잘 된 카페에 끌리는 것처럼 첫 눈길을 사로잡는 그런 임팩트 있는 썸네일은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흥미로운 썸네일이 돼야 합니다. 어, 현재 저는 그 구독자를 많이 보, 보유하고 있는 유튜버들의 썸네일을 벤치마킹해서 어, 망고보드나 키네마스터, 파워포인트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그 유튜버 고수들이 추천하는 그런 영상을 보면서 썸네일을 하나하나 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썸네일이란 thumb이죠, thumb. thumb이 이제 엄지라는 뜻인데요. 네일은 손톱이죠. 그래서 영어로는 엄지 손톱을 가리키는 썸네일은 그 인터넷 유튜브에서 작은 크기의 견본 이미지, 그러니까 대표 이미지죠. 이 영상물을 소개하는 그 첫 번째 화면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보면서 들어갈지 말지를 갖다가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럼 그렇게 중요한 썸네일의 변화 과정을 제 걸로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영어 영상을 만들었더니 유튜브에서 자체로 그 이미지를 하나 추천해 주어서 이렇게 썸네일을 올렸고요. 두 번째는 망고보드를 사용해서 한번 썸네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이제 여기저기 뒤지면서 어, 이렇게 한번 바꿔 보았는데요. 결국 이제 지금은 아, 이게 뭐 하는 건지, 왕초보를 위한 기초문법이고 뭐를 공부할 건지 이렇게 깔끔하게 좀 썸네일이 좀 바뀌었죠. 그런데 이것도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이 썸네일도 바뀔 예정입니다.
썸네일의 변화 과정 그 두 번째는 엠제이의 오 분 영어라는 영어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뭔지 모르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바꿔보았습니다. 아, 그 핵심이 되는 표현을 밖으로 빼고 이 이 일차에는 이러한 내용을 배울 거라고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성경에서는 데살로니가 전서에 대한 요점 정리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의 제 핵심이 되는 그런 말씀, 말씀을 갖다가 밖으로, 바깥에다가 빼니까 좀 더 명확하게, 어, 저희가 이해하기 좋은 거죠. 그 세 번째는 인트로 영상에 대한 부담감을 덜자입니다. 제가 제일 고민했던 부분인데요. 스스로 영상물을 소개하는 그런 인트로 영상, 어, 삼에서 칠 초짜리 인트로 영상은 자기 자신이 직접 보여진다는 면에서, 어, 썸네일만큼이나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처음에 저는 이게 굉장히 부담이 돼가지고 뭐 배경, 조명, 마이크 신경 쓸 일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이거를 촬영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심리적으로 너무 부담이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찾은 해결법은 조명 좋은 카페에서 포섭이 되는 카메라 앱으로 영상물을 찍어가지고 이제 거기서 찍은 영상이니까 뭐 그 카페 안에 소음들이 심하겠죠. 그걸 키네마스터로 음소거를 합니다. 자기 목소리를 다시 재녹음하는 방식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인트로 영상의 변화 과정을 한번 볼게요. 처음에 집에서 찍었을 때입니다. 배경도 신경 쓰고 조명도 나름 신경 썼는데 아 정말 어둡고 불편하죠. 그래서 인트로 영상의 나쁜 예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은 카페에서 조명 좋은 카페에서, 어, 그 포섭되는 카메라로 이렇게 찍습니다. 훨씬 낫죠? 어, 네 번째 항목은 벤치마킹은 필수다라는 항목입니다. 어, 아무리 자신의 콘텐츠가 좋아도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잘 되는 영상들을 보면서 벤치마킹은 must do입니다. 그 잘 되는 이유를 분석하고 꼭 따라해 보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 저는 그 유튜브 강의를 들을 때 강사들이 이 점을 굉장히 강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좀 귀찮기도 하고 해서 잘 안 봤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이건 뭐랑 똑같냐면은 카페를 차리기 전에 잘 되는 카페를 돌아보면서 준비하는 시간을 갖는 것과 같습니다. 고수들에게는 그들만의 잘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벤치마킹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게요. 경쟁업체의 경영 방식을 면밀히 분석하여 경쟁업체를 따라잡거나 또는 그런 전략인데요. 결국 좋은 것을 따라하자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잘 되는 식당이 있다면은 가서 보고 아, 친절하고 청결하고 가격이 저렴하구나 이런 거를 배워오는 거죠. 그리고 어떤 사람이 질 좋은 우유를 얻은 것에 대해서 아, 소들을 매일 안아주고 그 다음에 어루만져 줬어요 라고 얘기, 얘기하면은 아, 소들을 사랑으로 키우는 게 중요하구나 하고 어, 이렇게 중요한 키포인트를 갖다가 알아내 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유튜버들도 어, 잘되고 재미있는 영상들을 보면서 꼭 자기가 취할 것은 취하고 버릴 것은 버려야 합니다. 어, 저는 지금 아주 애기 유튜버죠. 그래서 아직은 이런 영상을 제가 뭐 만들어서 말할 수 있는 자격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초창기에, 그러니까는 지금도 초창기지만은 유튜브를 할까 말까 고민하고 또 한 달 동안에 생각보다 너무 할 게 많더라고요. 그때 뭐뭐뭐는 어떻게 하면 좋다는 걸 갖다가 얘기해주는 영상이 있었으면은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좀 남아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